온수와 그리고 냉수를 좀 번갈아 가면서 자유롭게 이용하실 분들이 가장 많이 조시, 보시는 게 그러니까 온수 버튼을 눌렀을 때 그때그때 필요한 뜨거운 물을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이걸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
네. 맞습니다. 거기에 차일드 락 기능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셔야 뜨끈한 온수가 나오는 거거든요.
와, 따뜻한 차를 드실 때도 마찬가지일 거고요. 그리고 뭐 간단하게 컵라면이라던가 이런 뜨거운 물이 그때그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
음.
그럴 때마다 바깥에 차가운 날씨를 뭔가 좀 따뜻하게 녹여줄 수 있는 온수, 안전 버튼이 있으니까 더욱더 활용하시기가 안전하고 편안하실 거고, 지금 여기 나노 플러스 모델도 좋지만 직수형부터 시작해서 포트형까지 역시나 뭔가 좀 특별한 기능이 갖춰져 있는 포트형도 한번 보실게요.
네. 음. 맞습니다. 자, 직수형 먼저 공개를 해드릴까요?
네, 음.
너무 예쁘죠? 이 제품이 바로, 이 모델이 바로 월 최저 렌탈료 셀프 관리형이 이천구백 원부터 출발을 하는데요. 가로폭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.
그렇죠.
좁은 주방에서도 사용 가능하시고 전기 안 꽂아요.
네.
전기세 걱정 없이 그때그때 다이얼로 조절하셔서 깨끗하게 정수된 미네랄이 살아있는 물을 드시는데요.
그렇죠.
한 달 가격이 최저 이천구백 원부터니까 하루에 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깨끗한 물 드시는 거예요.
맞아요. 아예 저수조가 없기 때문에 따로 저수조를 청소를 사 개월마다 한 번씩 관리를 하시거나 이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고, 지금 포트형 정수기는 아마 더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정말 합리적으로 포트형 정수기를 원하실 겁니다.
네. 음. 맞습니다. 포트 급수가 뭐지?
네.
고객님, 이 버튼은 왜 있냐면요.
음?
우리 집은 그렇게 뜨거운 물을 자주 안 먹어요 하시면 대기 전력 안 쓰는 이 모델 쓰세요.
그렇죠.
포트까지 저희가 다 드릴 거고요.
네.
그때그때 포트 급수만 누르면 백 도씨의 끓는 물 드셔보실 수 있으니까 분유라든지 차 마실 때 좋고요.
어. 그죠.
그럼 냉수랑 정수는요? 사용 가능하세요.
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하면 거의 지금 백 퍼센트 완벽에 가깝게 제거를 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.
그렇지요.
이런 어떤 정수기의 필터 능력도 보셔야 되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래서 제일아쿠아를 찾으시는 건데 그중에 인기 있는 모델 지금 방송에서 함께 만나시고 계시는 거고요.
네. 어.
저희가 삼 필터 육 단계 시스템이라고 해서 안쪽에 있는 물 깨끗하게 걸러드려요.
음. 그렇죠. 그러니까 필터를 여러분께서 기사님이 오셔서 방문하셔서 직접 다 관리해 주시는 시스템을 맡기셔도 되겠습니다만, 필터를 또 보내드리게 되면 자가로 또 관리하실 수 있게 이것만 갈아 끼실 수 있게, 그저 뭐 날짜를 정해서 시간을 정해서 맞춤 뭐 서비스를 굳이 받지 않으셔도 이제는 관리까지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시대로 바-, 달라졌어요.
음. 네. 그렇죠. 음.
이게 바로 또 정수기 전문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마저도 저희가 다 책임지고 관리해드린다는 거죠.
맞습니다. 음. 맞습니다. 고객님, 중요한 게 정수기 전문 브랜드 왜 보세요?
네.
이런 거 한두 달 쓰실 거 아니죠?
그렇죠.
몇 년이고 쓰실 거면 브랜드를 보셔야 돼요.
네.
자, 개발부터 생산, 판매, 에이에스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하는 제일아쿠아.
음?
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시-, 연락을 주시면 전문가가 출동해서 안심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해드릴 거고요.